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파닐입니다. 6월 2차 하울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6월 1차 하울 때 워낙 많이 사가지고 그런지 2차에는 그렇게까지 막 많이 사진 않았어요. 그래도 역시 상당한 양을 데리고 왔습니다. 먼저 교보문고에 가가지고 이렇게 여름 다꾸할 때 쓸 데코 스티커들 조금 추가로 데리고 왔어요. 항상 잘 쓰는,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쓰는 걸 보여드렸던 원어디스님의 이 실버 거북이, 그리고 블루 거북이, 같은 디자인인데 이건 실버박이고 이거는 청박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그 물방울도 많고, 그러니까 피스 수가 굉장히 많아요. 바닷속을 자연스럽게 꾸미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원어디스님의 컬러 버블, 이건 같은 거를 두 개 사가지고 왔어요. 왜냐하면 이 물방울 정말 잘 쓰기 때문입니다. 이게 아주 이뻐요. 붙였을 때 조금 뭐라 그러지, 그 입체감이 느껴지는 그런 물방울이에요. 이건 약간 투명이어가지고 뒤에 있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수왕스튜디오님의 이 반짝반짝한 물결, 이것은 아이돌 탑구를 할 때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다꾸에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수왕스튜디오님의 돌고래, 지난번에 밤 돌고래여가지고 까만색하고 완전 은색이 있었잖아요. 이쪽은 좀 이거 무슨 색이라 그래야 되죠? 파란색과 여러가지 색깔이 약간 그 무지개처럼 섞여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마 도안은 같은 것 같은데 이쪽은 컬러가 다른 실버 테두리로 돼 있는 그런 돌고래고요. 역시 아이돌 탑구를 하기 위해 데리고 왔지만 다꾸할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A6 wide 속지를 사가지고 왔어요. A6 wide 속지가 제가 이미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역시 여름에는 이 속지를 한번 쓰고 싶어가지고요. 이렇게 앞뒤가 다른 8가지 디자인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차분한 사진, 여기다 바로 일기를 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일반 종이 재질이니까. 여기 이렇게 바다 사진, 왼쪽은 여기 역시 이렇게 바다 사진이어가지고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끼우면은 이렇게 널쩍한 하나의 풍경이 완성이 됩니다. 첫 번째 디자인, 두 번째 디자인, 여기 이렇게 물결, 파랗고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그런 물결이고 아래쪽에 모래사장도 잠깐 보이고요. 왼쪽은 이런 컬러여가지고 되게 심플한 스크랩 다꾸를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 오른쪽은 여기 이렇게 그라데이션 스크랩 다꾸하기 좋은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 왼쪽은 물결이 보이고 있는 살짝 노을져 있는 하늘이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여기 마지막 디자인, 이렇게 아예 좀 해변 마을을 보여주고 있어요. 산하고 여기 이렇게 마을하고 이렇게 물결, 여기 이제 놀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바위가 있는 해변, 그리고 하늘까지 있는 이런 되게 그 바닷가에 놀러 갔을 때 딱 보는 그런 풍경하고, 왼쪽은 조금 더 심플하게 꾸밀 수 있을 것 같은, 역시 스크랩 다꾸 하기도 좋을 것 같고 심플한 감성 다꾸 하기도 좋을 것 같은 그 길쭉한 그리드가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게 굉장히 다양한 컬러에다가 전반적으로 이제 바다가 테마인데 바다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질리지 않고 여름 다꾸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쪼람쥐님 마켓에서 산 아이들이 왔어요. 제가 매달 요새 쪼람쥐님 마켓 물건들을 보여드려요. 왜냐면 제가 매달 나오는 걸 구입을 하고 있어가지고. 짠! 이렇게 구겨지지 않게 판때기를 넣어가지고 보내주셨고요. 여기 얘네가 덤인 것 같고 지금 사이즈에 따라서 포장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일단 빠질 수 없는 이 12달 이벤트. 전 12달 이벤트를 위해 가지고 열심히 모으고 있고요. 여기 요 아래쪽 스티커는 사용해도 되고 위쪽은 나중에 이벤트용을 위해 가지고 모아놓으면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깜찍하게 너무너무 <laughs> 여름에 깜찍함이 느껴지는 그런 덤 스티커. 이번 쪼람쥐님의 신상이 그 뭐라 그러지? 교통수단 컨셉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런 모조지 스티커를 넣어주셨는데 이런 교통카드, 동전, 이거는 뭐죠? 피자? 아닌가? 그 파전! 파전이구나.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맛있는 게 들어있는 카트, 이런 모조지 아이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 신상팩, 반짝반짝 퇴근 버스. 이렇게 퇴근하는 시간에 어두컴컴한 하늘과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것 같은 피곤함과 버스가 있네요. 이거 와글와글 만원 전철. 아, 제가 출근할 때 타는 거네요. 이게 따릉따릉 한강공원. 이건 또 이제 주제가 자전거. 아, 한강공원에서 먹는 음식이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파전이 있었나? 그리고 갯벌 체험? 전반적으로 이제 완전 교통만 컨셉이라기보다는 여기저기 이것저것이 들어가 있네요. 그 교통수단을 타고 어딘가로 가서 할 수 있는 체험 이런 것도 들어있고요. 갯벌 체험 되게 재밌네요. 어렸을 적에 갯벌 체험을 간 적이 있었는데 뭐 이런 배는 안 탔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막 조개 잡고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서툴러 가지고 많이는 못 잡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기. 비행기 타고 여행 가는 거 또 하고 싶네요. 갔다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여기 이렇게 데코용으로 들어있는 가득가득한 데코 스티커들, 역시 가득가득한 데코 스티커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바다를 꾸미기 위한 여름 다꾸를 하기 위한 스티커가 있습니다. 바닷속 모래사막이네요. 아니, 혹시 이게 신상팩 중에서 약간 갯벌 체험만 그럼 제가 따로 구입을 했나 싶어요. 바다용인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나중에 넣겠습니다. 제가 만약 왼쪽 위에다가 얘를 신상팩이라고 그냥 써놓은데 그냥 있고 추가적인 표기가 없으면 얘는 신상팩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고 제가 얘를 따로 써놨으면 얘는 따로 산 거예요. 이렇게 여름 다꾸할 아이들, 그리고 재밌는 교통수단 아이들이 왔고요. 그 다음으로 10x10에서 구입해서 온 아이들 뜯어보겠습니다.
짠짠짠. 잔뜩 왔네요. 먼저 예, 제가 굉장히 기대했던 서머 블러 모조지 12종입니다. 얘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바닷가 물결 같은 그런 느낌의 blurry한 테두리를 가진 모조지 스티커들이라는 사실이 딱 이제 보이실 것 같은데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디자인이 이렇게 다양합니다. 하트, 뭐 동그라미, 별, 하트인데 다른 느낌 하트, 동그라미인데 다른 느낌의 버블, 요런 물결 같은 느낌이 잔뜩 들어있고요. 보시다시피 은은한 느낌이어가지고 진짜 일기 쓸 때도 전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되게 마테 같은 걸로 배경을 깐 다음에 위에다가 얘를 붙이고 다꾸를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구입한 스티커, 마시랜드님의 저번 신상 깜찍깜찍한 구름 소다입니다. 딱 컬러만 봐도 너무 시원하죠. 그리고 이번에 여기 이렇게 더보브젝트님의 스티커를 처음으로 구입을 해봤어요. 제가 지금 당장 스크랩 다꾸를 하고 있지는 않죠. 지금은 다 실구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근데 더보브젝트님의 스티커를 제가 전부터 꼭 구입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10x10에 있어가지고 한번 함께 이렇게 아까 그 모조지랑 이런 애를 주문하는 김에 함께 데리고 와봤고요. 이렇게 굉장히 시크한 드로잉 느낌의 스티커를 만드시고, 그리고 또 이런 되게 시크한 느낌의 이런 좀 예술적이고 감성적인 스티커를 만드는 분입니다. 이거는 여기 이렇게 지금 선 보이시죠? 이렇게 반짝이에요. sparkle 스티커. 근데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 무광 느낌으로 돼 있는 파란색하고 검은색이 있는 sparkle 스티커고요. 그래가지고 감성 다꾸 할 때 붙이는 거 다른 다꾸러분들이 하시는 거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역시 더보브젝트님의 스티커. 굉장히 딱 하나만 붙여도 화면이 artistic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더보브젝트님의 스티커. 얘는 이렇게 은색 반짝반짝 은광입니다. 그리고 메모지를 데리고 왔어요. 제가 이제 메모지 안 데리고 온다고 그렇게 말을 해도 결국은 또 데리고 오는데, 근데 요거 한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물 안쪽에서 물 위랑 물 아래를 다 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감성적인 여름 다꾸를 할 수 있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름 다꾸용은 아니고 이제 long index예요. 비온디님 건데, 이거는 그냥 제가 요새 막 자료조사 같은 거 하는 자료조사 책을 막 많이 보는데 거기에서 어떤 부분을 조금 표시를 해놓고 싶은데 또 항상 넘치던 인덱스들이 그렇게 표시하고 싶을 땐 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이제 붙여가지고 책에 손상을 가하지 않으면서 제가 필요한 그런 부분들을 표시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이것도 이제 마시랜드님의 스티커. 이렇게 깜찍한 세일러 스티커로 제가 이거 큰 버전이 또 따로 있는데 작은 버전으로 나중에 작은 다이어리 다꾸할 때 쓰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희봉님의 마스킹 테이프하고 여기 이렇게 탭스터프 스튜디오님의 마스킹 테이프를 데리고 왔는데, 희봉님 건 딱 이렇게 보시면 아시죠? 바다 친구들 키스컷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제가 바다 다꾸를 할 템이 절대 모자라지 않지만 이제 이런 걸 또 보면 쓰고 싶죠? 이렇게 이렇게 뜯어보았습니다. 키스컷 테이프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투명한 느낌이 나고요. 아, <laughs> 거북이 팔 떨렸어. <laughs> 괜찮아, 거북아, 내가 치료해줄게 나중에. 이렇게 거북이, 물고기, 물고기, 조개 이런 애들이 있고요. 무광 코팅입니다. 하얀 종이 위에다가 붙이면은, 이거 하얗지 않네? 하얀 종이 위에다 붙이면 이런 느낌으로 은은하게 보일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데리고 왔고요. 이제 이 스티커 부분을 조심을 해야 되겠어요. 지금 거북이 두 마리의 팔을 한꺼번에 해먹었어요, 얘가. 띄어가지고 다시 붙이면 되긴 하는데 거북이들에게 되게 미안한 이 느낌. 네네. 이렇게 붙였고요. 그리고 탭스터프 스튜디오님의 템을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구입을 해보는 건데 이렇게 깜찍한 봉투에 담아서 보내주시네요. 빵! 뜯으면 여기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요런 느낌의 템 사는 거 가끔 보셨을 거예요. 가끔 제가 이렇게 갑자기 스크랩템이 갖고 싶어 이럴 때 구입을 하는데 이렇게 너무 예쁜 그리드 마스킹 테이프로 길쭉한 그리드예요. 이렇게 블루 컬러, 그리고 요런 그린 컬러가 이제 반복이 됩니다. 이거 그린 맞죠? 막 옐로우고 이런 거 아니죠? 아무튼 요렇게가 이제 반복이 돼가지고 여기 부분 이렇게 딱 찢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블루로, 여기 부분만 찢어 사용하면 그린으로, 그리고 여기랑 여기 중간을 사용할 수도 있는 그런 마스킹 테이프로 매우 활용도가 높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딱 찢어가지고 되게 캐주얼하게 딱 붙여도 되고 뭐 얘를 배경으로 붙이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블루로 데리고 온 이유는 역시 바다, 여름, 스크랩 이런 느낌이죠. 아까 보셨었던 좀 스크랩하기 좋을 것 같은 뭐 예를 들어 이제 얘랑 같이 사용한다 그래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요. 그리고 이번 6월 2차 하울 마지막 6월달에 제가 사는 마지막 템 럭키팩을 까보겠습니다. 교보문고에 갔더니 이제 럭키팩을 팔고 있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팔고 있을 때가 있어요, 핫트랙스에. 근데 제가 예전에 몇 번 사보고 그 럭키팩에서 나온 애들이 처치곤란이어서 안 샀었는데 제가 그래도 가차를 돌리는 재미가 있으니까 그 여기 안 사면 후에 계속 생각날 거야 막 이래가지고 너무 궁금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아이템이 들어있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손해는 안 보거든요.
짜자잔! 여니까 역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얘네가 스티커네요. 봉투를 열면 여기 이렇게 책, 메모지, 펜 이런 newspaper 같은 좀 종이, 필기 그런 아이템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은 원어디슨 문방구 시리즈에 있는 이 책과 책갈피 그거네요. 이건 산 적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받으니까 되게 좋네요. 전 책이 있는 게 좋아요. 아, 그리고 제가 사가지고 잘 쓰고 있는 집게. 그리고 이쪽은 덩굴 confetti네요. Confetti로 써도 되는데 약간 이렇게 짧아가지고 이 짧으면 짧은 대로 이제 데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가느다란 덩굴. 이쪽은 조금 black and white로 돼 있는 아마도 비슷한 도안. 그리고 이쪽은 red and pink로 돼 있는 같은 도안. 그리고 이쪽은 반짝반짝한 박이 들어가 있는 장미꽃입니다. 장미꽃이 의외로 있으니까 잘 쓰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은 아몬드가 들어가 있는 M&M's. 하이틴스러운 거 할 때 데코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은 초콜릿칩 쿠키와 베어. 너무 깜찍하죠? 얘 역시 되게 하이틴스러운 거 할 때도 좋을 것 같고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귀엽네요. 그리고 마시멜로, 마시멜로. 마시멜로 템들이 좀 있는데 걔네 사용할 때 얘를 같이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헉, 버블이다. 안 그래도 버블 살 때 약간 이 컬러도 살까 고민을 했거든요. 요런 레드 컬러의 버블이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깜찍한 뽀짝이. 여기 이렇게 선, 이 선도 되게 의외로 아무데나 막 흩뿌려주면 되게 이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음표, 번개, 물결, 이렇게 돼지꼬리, 그리고 돼지꼬리꼬리, 이런 confetti로 사용할 수 있는 애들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같은 색깔인데 얘는 다른 느낌, 얘는 좀 파스텔 톤 블루, 그리고 뽀짝뽀짝 뽀짝이들, 얘네들은 무조건 활용도가 높아요. 그리고 되게 시크해 보이는 제가 좋아하는 뭐라 그러죠? 오브젝트 스티커. 사진을 사용해서 만든 오브젝트 스티커. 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역시 되게 시크하고 너무 감성적이고 이쁜 이런 스크랩하기 좋은 감성 스티커. 그리고 저 이거 전에 샀다가 진짜 잘 썼어요. 여기 이렇게 되게 하이틴한 다꾸를 사용하기 너무 좋은 체리 스티커. 그리고 이거 역시 진짜 있으면 무조건 잘 씁니다. 퍼플 하이틴 스티커. 그리고 이렇게 키치 알파벳. 키치 알파벳도 사용할 때 너무 이쁘거든요. 컬러도 지금 사용하기 좋은 이 스카이 블루하고 블루 든 거하고 언제나 사용하기 좋은 얘네들하고 컬러별로 다양하게 되게 많이 들었네요. 와, 진짜 이 스티커만 샀어도 이미 가격 넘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시기에 쓰기 좋은 컬러의 넘버 스티커랑 아무데나 쓰기 좋은 이 수스. 아, 그리고 저 이제 키치 넘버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너무 이쁘네요. 컬러 너무 좋고 아주 예쁜 아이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스티커 selection이었어요. 그럼 그 다음으로 든 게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B급 세일에 들어있었던 거래요. 이거는 보니까 엽서첩이네요. 너무 잘 됐다. 제가 아직 말씀드린 적이 없죠. 제가 다음에 한번, 그러니까 지금 이 직후에 하겠다는 게 아니고 언제 한번 이렇게 엽서들을 끼워가지고 엽서들을 속지로 사용해서 다이어리를 쓸 생각이거든요. 근데 그때 사용하기 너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거는 조그만하다. 이거 조그만한 노트네요. 깜찍한 노트. 보니까 라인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사용할 때가 있어가지고 뜯지 않고 두겠습니다. 얘도 같은 것 같고 얘도 줄이고 너무 사랑스러운 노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표지에 이 재질 느낌 있잖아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얘도 역시 쓸 때가 있기 때문에 뜯지 않습니다. 어디다 쓸지는 여러분도 곧 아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 피크닉 체크 메모 패드가 들었어요. 저 이거 똑같은 거 다꾸 할 때 진짜 초기에 사가지고 거의 다 썼거든요. 왜냐면 진짜 잘 써요. 특히 이 옐로우하고 이 레드 진짜 잘 써요. 두 개나 들었네요. 하나는 이제 또 나중에 쓸 때가 있고 하나는 잘 사용하겠습니다. 이쪽은 팔레트 스트랩 파우치 옐로우 그린이라는 걸로 보고 또 팔레트란 이름으로 봐가지고 다양한 컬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굉장히 얇은 그런 패브릭 파우치입니다. 여기 이쪽은 체크리스트 timetable. 오, 얘는 켈리 듀얼 체크리스트. 안쪽에 체크리스트를 표시를 하는 그런 건가 봐요. 역시 제가 사용할 때가 있기 때문에 두겠습니다. 아, 보모 포켓노트가 3개가 들어있었네. 와, 진짜 많이 준다. 다음으로 어머나, 생각하지도 못한 게 들어있었어요. 이거 사자성어 쓰는 메모 패드네요. 이렇게 혼용무도, 고식지계 이런 것들을 <laughs> 써가지고 외우는 그런 것 같은데 한자 공부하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사자성어 이제 할 때 하기에. 근데 요즘 애들도 사자성어 공부를 하나요? 저 때는 했는데 솔직히 저는 어렸을 적에 따개비 한문숙어를 읽어가지고 좀 또래들보다 많이 아는 편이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진짜 잘하는 건 아니었거든요. 제 또래들은 보통 거의 잘 몰랐고 저보다 약간 세대가 올라가야지 사자성어를 되게 막 많이 사용을 하고, 제 동생은 학교에서 한자를 배운 적이 없다고 주장해요. 전 다 믿진 않아요. 왜냐면 걔는 자기가 기억 못하는 거를 안 배웠다고 주장을 하거든요. 근데 요즘 진짜 되게 한자, 그러니까 중국어 때문에 한자는 중요하지만 이런 사자성어의 중요성이 되게 낮아졌을 것 같은데 이런 메모패들도 만드셨네요. 너무 귀엽다. 아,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들어있었던, 이런 게 들어있는지 몰랐네요. 이어폰 와인더가 들었어요. 여러분, 저는 제 핸드폰에다가 earbuds를 데리고 다녀요. 그래서 얘를 그 earbuds에 사용하진 않아요. 근데 저에게 유선 이어폰이 있어요. 왜냐면 노트북에 연결해 쓰는 유선 이어폰이 있는데 그거를 이걸로 정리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좀 기대했었던 피크닉 체크 60 커버 다이어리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거를 구입을 한 이유 중 하나도 거기에 이제 요 패키지에 샘플이 거기 전시가 돼 있었는데 거기 샘플에다가 이 피크닉 체크 커버가 들어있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판매하시는지 모르겠는데 판매 안 하시는 것 같거든요. 말하자면 단종이 된 아이인 거예요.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제가 이제 정적으로 써놓을게요. <laughs> 근데 저는 이게 단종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구할 방법을 원해가지고 얘를 데리고 온 거거든요. 여기 커버하고 여기 이렇게 다양한 컬러가 들어있는 파스텔 톤의 무지 속지하고 다양한 컬러가 들어있는 이런 체크 속지가 들었습니다. 네, 너무 좋은 가챠 뜯기였습니다. 이제 이렇게 6월에 제가 2차로 구입한 물건들 전부 보여드렸어요. 제가 6월에 역시 많은 아이들을 구입을 했고 오늘도 많은 아이들을 구입을 했고 바인더가 터져나갈 걸 생각을 하니까 약간 부담스러우면서도 너무 즐겁네요. 닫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쓸 데가 있다고 했던 아이들 곧 어디에 쓸 건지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번 영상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그러면 빠이빠이.